파이썬으로 만드는 에이아이 오델로 게임 이 강 인공지능과 강화학습 소개. 이번 강의에서는 인공지능 소개, 강화학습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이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적 능력의 일부 또는 전체 또는 그렇게 보이도록 인공으로 구현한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에이아이라는 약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역사는 컴퓨터 이전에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존 설 교수에 의하면 인공지능의 분류는 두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강인공지능은 인간을 완벽하게 모방한 인공지능을 말합니다. 약인공지능은 해당되는 인공지능을 도구로 이용할 목적을 가지고 만든 것을 말합니다. 인공지능과 기계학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인의 경우에는 인공지능, 기계학습, 딥러닝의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와 같이 포함관계를 이루고 있는데, 우리가 말하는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상당히 넓은 범위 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안에 학습을 할 수 있는 기계학습이라는 분야가 있고, 그 안에 딥러닝이라고 최근에 우리가 화제가 되고 있는 인공지능 분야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입니다. 인공지능을 소개한 여러 영화에서 인공지능이 로봇으로 표현된 경우 때문에 인공지능과 로봇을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로봇은 사람의 물리적 능력을 기계로 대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공지능은 사람의 지적인 능력을 프로그램으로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봇은 사람의 물리적 능력, 그리고 인공지능은 사람의 지적인 능력을 대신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로봇과 인공지능의 결합 형태가 인간형 로봇이고, 일반적으로 영화에서 표현된 인공지능이 바로 이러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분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은 전문가 시스템이라고 여러 상황을 프로그래밍해서 해당 상황을 대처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전문가 시스템은 오랫동안 인공지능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퍼지 이론이 있습니다. 모호한 상태를 수치로 변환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기계학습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스스로 원리를 파악하여 적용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기계학습 같은 경우는 데이터 기반 방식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주어져야 합니다. 다음은 인공신경망입니다. 인공신경망은 기계학습 분야에서 사용되는 시스템 중 하나로 사람의 신경망을 모방해서 이것을 프로그램으로 제작을 합니다. 유전 알고리즘은 자연의 진화 과정을 적용하는데 일반적으로 교배와 돌연변이 형태의 방법을 통해서 유전 알고리즘을 적용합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인공지능은 기계학습과 인공신경망 이 두 가지입니다. 기계학습 전에 전문가 시스템은 개발자가 많은 경험적 지식을 알고리즘화 시켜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크기에 비해 가벼운 달걀은 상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경험적 지식이 있었다면 크기에 비해 가벼운 달걀 비율을 정해서 불량 달걀을 찾아가지고 처리를 합니다. 그에 비해서 기계학습은 데이터를 주입해 가지고 그에 대한 학습을 하여 원하는 결과를 얻도록 합니다. 달걀이 불량 달걀과 양호한 달걀을 미리 알려주어 가지고 그 데이터를 통해서 불량 달걀의 패턴을 자동으로 인지토록 합니다. 자, 여기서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기계학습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계학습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많이 하는 방법은 지도학습입니다. 이 경우는 정답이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패턴을 인지토록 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정답을 만드는 작업을 labeling 작업이라고 합니다. 현재 대부분의 인공지능 연구가 지도학습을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비지도학습은 정답이 없이 데이터를 적절하게 분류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군집화, 분포 추정, 추천 단어 등이 됩니다.
강화학습은 행동에 대한 보상을 통해서 좋은 보상을 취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이 강화학습은 앞에 있는 지도학습에 비해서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보상을 통해서, 그래서 정답을 통해서 학습을 한다고 하면 지도학습이고, 정답을 통하지 않고 보상을 통해서 학습을 한다면 강화학습이 됩니다. 예, 비지도학습은 일반적으로 분류를 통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기계학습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계학습 알고리즘은 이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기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회귀기법입니다. 회귀기법은 데이터의 패턴을 찾는 방법으로 선형회귀법, logistic 회귀법 등이 존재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인공신경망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인공신경망은 인간의 신경망을 모방한 네트워크 시스템으로 딥러닝은 인공신경망 네트워크가 방대한 경우를 특별하게 지칭하는 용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확률 기반입니다. 확률을 통해서 예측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케이엔엔 방법도 존재합니다. 케이엔엔은 K개의 근접 데이터를 가지고 정답을 유추하는 방법입니다. 인공신경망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신경망은 인간의 신경망 구조를 모방해서 만든 기계학습 모델입니다. 아, 일반적으로 에이엔엔 해서 Artificial Neural Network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인공신경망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력 레이어와 히든 레이어, 그리고 출력 레이어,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져 있고, 이 출력과 입력 사이에 있는 이 히든 레이어의 개수에 따라서 일반적으로 이 레이어가 방대하면 딥러닝이라고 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일반적인 인공신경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공신경망 중에 히든 레이어의 개수가 많은 경우에 우리는 딥러닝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딥러닝을 이야기할 때는 히든 레이어, 즉 숨겨져 있는 층의 개수가 세 개의 층이 이상인 경우에는 딥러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할 때 이 딥러닝을 사용하게 됩니다.
인공신경망에서는 전파와 역전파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전파는 이전 노드의 값을 이용하여 새로운 노드의 값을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역전파는 원하는 결과값을 이용하여 계산된 노드의 값과의 차이를 보정하여 가중치를 조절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전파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이전 노드의 값 x와 y 값을 이용해서 x 곱하기 더블유 원, y 곱하기 더블유 투 그 두 개의 값을 이용하여 출력값을 결정하게 됩니다. 역전파는 원하는 결과값을 이용해서 우리가 손실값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손실값을 이용해 가지고 새로운 가중치 더블유 원과 새로운 가중치 더블유 투를 계산하고 이 이전에 노드의 x값과 y값의 원하는 결과값을 보정하, 보정하게 됩니다. 활성화 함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활성화 함수는 이전 노드들과 간선의 가중치 값을 곱한 후의 합을 지정된 함수로 값을 변환하는데, 이때 이 지정된 함수를 활성화 함수라고 합니다. 기존에는 미분이 가능한 sigmoid나 hyperbolic tangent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이 경우 기울기가 사라지는 문제가 발생을 했고 역전파가 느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은닉층이 많은 딥러닝에서는 은닉층에서 ReLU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기울기가 사라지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고요. 역전파의 속도가 증가됩니다. ReLU 함수인 경우에는 음수의 입력값이 무시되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SELU 등으로 해결을 합니다. 자, 활성화 함수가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신경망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값 두 개의 값을 여기 주어지고 한 개의 출력값을 얻는다고 했을 때 여기에 각각의 노드와 노드 사이에는 간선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이 간선에 활성화 함수가 없는 상태라고 하면 여기서 얻어진 값은 x에다가 요 간선의 가중치를 곱하고 y에다가 요 간선의 가중치를 곱한 값을 더한 값으로 여기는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값은 역시 요 간선의 가중치 값을 곱한 상태로 최종적으로 이 출력 노드로 저장되게 됩니다. 그러면 활성화 함수가 없다고 하면 이 간선의 가중치를 적절하게 여기에 가중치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자, X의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X는 이 가중치를 곱해서 여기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가중치를 곱해서 최종적으로 여기에 들어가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요 가중치를 곱해서 여기에 들어가고 요 가중치를 곱해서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요 가중치와 요 가중치를 곱한 값 더하기 이 가중치와 이 가중치를 더 곱한 값을 최종적으로 요 가중치 값을 한다고 하면 이 N쪽에 있는 인공신경망과 오른쪽에 있는 인공신경망은 똑같게 됩니다. 그래서 활성화 함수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활성화 함수는 여기에 붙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값을 저장하는 게 아니라 활성화 함수를 통해 가지고 그 값을 저장을 하게 되는데, 활성화 함수는 결국 선형적인 시스템을 비선형적인 시스템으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활성화 함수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 다음으로는 우리가 엑스오알 문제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자, 엑스오알 문제는 이와 같이 일반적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X의 값이 두 개의 분이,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고 Y의 값도 두 개의 부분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어, 서로 같은 값을 갖는 곳이 이와 같이 N쪽 위와 오른쪽 아래로 나뉘어져 있고 역시 N쪽 아래와 오른쪽 위로 나뉘어져 있다면 이런 문제를 일반적으로 엑스오알 문제라고 합니다. 이것을 단일 신경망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자, 단일 신경망은 이와 같이 히든 레이어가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어떤 활성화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처리를 할 수 있는가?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X하고 Y가 단일 신경망의 경우는 이쪽 웨이트가 하나, 이쪽 웨이트가 또 하나니까 두 개의 웨이트 값을 갖게 됩니다. 자, 이 두 개의 웨이트 값을 갖는 경우에는 우리가 분류 문제에 있어서는 일 차원 형태로밖에 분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즉, 이런 형태로 분류를 하게 되면 이쪽에는 O, 이쪽에는 X 형태의 값을, 정답을 갖게 됩니다. 즉, 일 차원 형태로밖에 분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단일 신경망에서는 이런 엑스오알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일 신경망이 아니라 히든 레이어가 존재하는 신경망이 이런 엑스오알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인공신경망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TensorFlow라는 것을 이용하게 됩니다. 물론 TensorFlow라는 라이브러리 외에도 인공신경망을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는 존재를 하는데요. 이 TensorFlow가 가장 많이 퍼져 있고 우리가 실습에 사용할 라이브러리도 TensorFlow이기 때문에 이 TensorFlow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TensorFlow는 구글에서 개발을 하였고요. 이 TensorFlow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프로그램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TensorFlow가 비주얼하게도 보여줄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 TensorFlow playground 점 tensorflow 점 오알지라는 사이트에 가보시면 인공신경망이 이런 식으로 동작하고 있다는 것을 비주얼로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서는 우리가 인공신경망을 통해서 출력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출력을 내고 그 출력이 정답과 어느 정도 오차가 있는지, 그 오차에 따라서 우리가 앞에 있는 가중치, 간선의 가중치 값을 바꿔야 되는데요. 그런 가중치 값을 바꿔주는 알고리즘을 우리는 optimizer, 최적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를 찾는 방법으로 고전적으로는 경사하강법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자, 경사하강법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차원 형태의 그래프가 있다고 하면, 자, 우리가 원하는 해가 여기 이 값을 갖는 요 값을 찾는 거라고 합시다. 그러면 일단 x라고 해가지고 해당되는 부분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의 기울기에 의해서 이렇게 옮겨오게 됩니다. 옮겨오고 그 다음에 그때의 엑스 원을 또 찾고 다시 그 지점에서 또 경사하강법 기울기에 의해서 계속 찾아가 가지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이 해를 찾는 방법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말하는 경사하강법인데요. 이 경사하강법은 이와 같이 이 차원 그래프 외에서도 삼 차원, 사 차원, 자, 인공신경망은 우리가 다차원 형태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훨씬 더 복잡한 경사하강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알고리즘이 존재를 하고요. 이런 경사하강법 중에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 아담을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 고전적인 경사하강법부터 시작해 가지고 여러 개의 경사하강법이 존재를 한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어떤 거에 따라서 이 경사하강법을 어떤 걸 사용할 것인지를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딥러닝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딥러닝 시스템은 중간에 히든 레이어의 개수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것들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행렬 형태의 연산 도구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결국 노드 하나당 엄청나게 큰 행렬이 한 개씩 존재를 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노드의 개수가 많아지면 그만큼 행렬 연산도 많아지게 됩니다. 예, 행렬 연산에서는 곱셈과 덧셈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계산할 때 빠르게 계산하기 위해서 병렬화 기능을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매우 많은 연산 유닛이 필요합니다. 자, 이 매우 많은 연산 유닛이 필요한 것은 기존에 우리가 그래픽을 사용할 때 지피유를 이용하면 이 매우 많은 연산 유닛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피유에는 폴리곤 계산을 위해서 매우 많은 행렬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피유와 딥러닝 시스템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 자, 딥러닝 시스템은 노드의 행렬 연산을 위해서 매우 많은 연산 유닛이 필요했던 거고요. 지피유는 폴리곤 연산을 위해서 매우 많은 행렬 계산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딥러닝 시스템에 적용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적절한 시간 안에 딥러닝 연산을 가능하도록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지피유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는 쿠다라는 것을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글에서 티피유라는 것도 개발을 했고 이 티피유를 이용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 티피유는 상용화된 제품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필요하다면 구글에서 제공하는 텐서플로우 사이트나 그런 데에서 사용해 볼 수는 있습니다. 강화학습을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이 알파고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고는 프로기사를 최초로 이긴 바둑 프로그램입니다. 구글 딥마인드에서 개발을 하였고요. 판후이와의 대결에서는 천이백이 개의 씨피유와 백칠십육 개의 지피유를 사용하였습니다. 후에 세기의 대결이라고 하는 이세돌 씨와의 대결에서는 사십팔 개의 티피유로 교체를 해서 실제 대결을 하였습니다. 티피유는 구글에서 개발한 지피유를 대신할 수 있는 인공지능 전용 유닛입니다. 그 후에 마스터 버전과 제로 버전에서는 네 개의 티피유만 사용하여도 충분하게 기존의 알파고 시스템을 이길 수 있는 시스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팔십 와트 정도의 전력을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전력대 효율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알파고가 강화학습이라는 것을 새롭게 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알파고는 강화학습을 적용해 가지고 사용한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강화학습 사례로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첫 번째는 알파고, 두 번째는 로보팔에 대한 강화학습 사례입니다. 세 번째는 아타리 게임에 대한 강화학습 사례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이 사이트들에 들어가서 강화학습 사례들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강화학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화학습은 에이전트가 환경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우리가 기계학습에서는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 데이터는 강화학습에서는 에이전트와 환경이 생성하도록 됩니다. 특정 상태에서 특정 행동에 대한 보상을 통하여 학습함으로써 이 강화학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에이전트는, 에이전트는 기존에 있는 상태와 보상을 통해 가지고 그것으로 액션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액션은 환경에 적용이 되고 이 환경은 새로운 보상과 새로운 상태를 줌으로써 이 순환을 반복함으로써 강화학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강화학습에 대한 개요입니다. 강화학습을 적용할 문제는 순차적으로 결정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알파고에서 봤듯이 바둑도 순차적으로 결정해서 바둑돌을 놓고 오델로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차적으로 결정해야 되는 문제로 강화학습을 적용하기에 좋은 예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당 문제에 대한 수학적 분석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강화학습에서 이 수학적 분석을 사용할 때는 마르코프 결정 프로세스라는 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마르코프 결정 프로세스는 일반적으로 엠디피라는 약자를 사용해서 표기하기도 합니다. 엠디피의 계산 방법은 동적 프로그래밍 같은 기법을 이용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엠디피의 학습 방법으로는 강화학습이 존재합니다. 네, 복잡한 문제, 예를 들어서 바둑과 같이 아주 경우의 수가 많은 경우에는 심층 강화학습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